강릉시 주상수원 오봉 저수지입니다. 현재 저수율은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올해 최저치로 역대 가장 낮았던 이천 년 이십육 퍼센트에도 근접했습니다. 무엇보다 저수지로 유입되는 물이 가뭄 영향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빠르게 말라가고 있는 오봉저수지 상류입니다. 가뭄이 심해지면서 이렇게 바닥을 드러내는 곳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일부 비가 예보됐지만 해갈에는 부족할 전망입니다.
십삼 일 수요일부터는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영동지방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영동지방에는 영서보다 강수량이 적겠습니다.
물 절약 방안을 추진 중인 강릉시는 추가 대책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저수율이 이십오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도심 백구십여 곳을 대상으로 밸브 개도율을 낮춰 수압 조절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상황이 더 나빠져 십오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전 지역을 대상으로 한 수압 조정 등 급수 제한에 들어갑니다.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전국적인 응원체제, 그다음에 병기수 배부 이런 상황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시민들 여러분께서 물 전략에 적극 동참해 주시면.
올해 강릉 누적 강수량은 최근 삼십 년 평균의 오십일 점 사 퍼센트에 그칩니다. 강릉시는 사흘 급수 뒤 일주일 제한 방식으로 농업용수 공급을 축소하는 등 물 확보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많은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실제 시민 불편은 불가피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
강릉시 주상수원인 오봉저수지의 저수율이 오늘 오전 기준 사상 처음 이십오 퍼센트 미만인 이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일 단계 운영을 시작하고 주요 배수지와 정수지 밸브 개도율을 추가로 낮춰 수압 조절을 강화했습니다. 또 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시설 이백삼십사 곳의 수압을 조절하는 등 공공기관과 유관기관 절수 방안도 확대됩니다.
강원도 강릉 지역 최대 상수원인 오봉저수지. 극심한 가뭄으로 바닥을 드러냈고 바짝 마른 땅에는 잡풀까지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저수율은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역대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육 개월간 누적 강수량은 평년의 절반 수준, 올여름 비다운 비도 없었습니다. 다음 달까지 뚜렷한 비 예보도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앞으로 이십오 일간 물을 쓸 수 있습니다. 강릉 시내 공중화장실 십여 곳은 물 부족으로 이미 폐쇄됐습니다. 피서객이 많이 찾는 해변 화장실에도 폐쇄 예정 안내문이 나붙었습니다.
문 땡겨보고 가요. 우리들은 집에 가까운 집에 가 볼일 보고 오고 그래요.
상황이 악화되자 강릉시가 급기야 제한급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내일부터 강릉 지역 수도 계량기 용량을 오십 퍼센트 잠그는 강제 조치에 들어가기로 한 겁니다. 이번 조치로 물 부족이 발생한 곳엔 먹는 샘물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이미 행정안전부 등에서 지원받은 먹는 샘물 팔만 팔천여 병을 비축해둔 상태입니다. 공중화장실 백육십여 곳은 상황에 따라 폐쇄를 검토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될 경우 일주일 내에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오봉댐 조성 이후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강릉시는 가뭄이 해소되지 않으면 수도 계량기를 칠십오 퍼센트까지 잠그는 추가 조치에 들어가기로 해 시민 불편이 우려됩니다. KBS 뉴스 노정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마을 통장이 가정집을 찾아갑니다. 마당에 있는 수도 계량기 함을 열고 밸브를 절반가량 잠급니다. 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강릉에서 오늘부터 수도 계량기 용량의 오십 퍼센트를 잠그는 제한급수에 들어갔습니다. 마을 통장을 중심으로 집집마다 방문해 수도 계량기를 직접 잠그는 제한 조치에 들어간 겁니다.
계량기 발부 잠금 오십 퍼센트 그거 시행하고 있어서 예, 주민들 좀 동참해 주십사고 이렇게 나왔고요.
칠백오십여 세대가 사는 아파트 단지, 천백 톤 규모의 물탱크에 물이 저장돼 상대적으로 형편이 낮지만 예외가 없습니다. 각 가정으로 보내는 수도 밸브를 평소의 사십 퍼센트만 개방했습니다.
각 세대 입주민께서도 양치컵 사용하기, 빨래 모아서 하기, 샤워 시간 줄이기.
공동급식을 제공하는 이 경로당은 물 사용을 줄이기 위해 당분간 점심 식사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평일에는 뭐 국수도 삶아 먹고 모이는 대로 해 먹었는데 이제는 오후에 문 열기로.
일부 아파트는 가뭄 해갈 때까지 단지 내 사우나 시설을 폐쇄했습니다. 강릉시는 손님을 상대로 영업을 해야 하는 음식점과 숙박업소 등도 제한급수에 자발적으로 동참해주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선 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처음이니까 저도 뭐 걱정은 되는데 뭐 이제 손님을 반만 받아야 되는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열대야가 일주일째 이어지며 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치솟는 폭염 속에 시행된 제한급수, 시민들의 불편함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정입니다.
저수량이 삼천만 톤에 이르는 평창 도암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물을 십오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강릉으로 방류해 수력 발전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고랭지밭 흙탕물 유입 등 수질오염 여파로 이천일 년부터 방류가 중단됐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부터 환경부가 추진한 비점오염 저감 사업 등으로 수질이 개선됐다는 게 한국수력원자력의 입장입니다.
가뭄 시에는 도암호 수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 없기 때문에 가뭄 시기에는 상대적으로 좋은 이 급수 이상의 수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위별 취수탑을 통해 온도를 맞춘 방류도 할 수 있다며 농업 용수 등의 활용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과거하고는 다른 댐이 됐고요. 하천 유지용수나 농업용수는 도암댐 물을 쓰게 되면은 강릉이 크게 물 부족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환경부는 고질적인 강릉시 가뭄 해결을 위해 이 도암댐 활용을 대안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질 등의 논란에다 자치단체나 기관별로 복잡한 이해관계까지 얽혀 활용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강릉시는 오염 우려가 여전하고 농업용수 활용 시 냉해 피해도 예상돼 당장 활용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같은 물, 같은 수질의 물, 같은 온도면 언제든지 우리 시민들께 한번 보고드리고 공론해 보겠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원래 물길이 향하는 정선군은 강하게 반대합니다. 정선 지역 건천화는 물론 하류 수생태계 훼손이 우려되고 수질오염 문제도 해결되지 않았다며 용수 활용에 부정적입니다. 자치단체와 기관마다 의견이 엇갈리는 가운데 이십 년 넘은 해묵은 논란이 해법을 찾지 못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